안녕하세요.
네. 이거 사천 원 저기 제가 이거 이거 좀 전해주세요.
네?
알 추가를, 예, 알 추가를 했는데 다 끓이고 나서 그걸 확인했어요.
고객님한테? 네. 네. 아, 알 추가가 안 된 거예요. 그래서? 그래서 고객님한테 전화는 했어요?
예, 예. 아니, 전화번호가 안 떠요, 여기에.
전화를 안 했다고요?
예, 그래서 여기다 메모했어요.
이거 취소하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?
취소하면 마는 거죠. 뭐. 어쩔 수 없죠.
제가 고객님한테 전화를 해봐요? 아, 아, 안, 안 되는구나.
예. 여기가 안 돼요, 지금.
아니, 있을 건데?
아, 안 떠요.
포스에서 찾으면은 찾으시던데, 사장님들이 다?
아, 그래요?
네.
잠깐만요.
전화하는 거를 내가 봤는데.
아, 여기 있다. 죄송해요.
있잖아요. <laughs> 일단은 사장님이 먼저 말씀해 주셔야 제가 하는 것보다, 네, 사장님이 하시는 게 훨씬 고객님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가 좋거든요.
예, 이것만 보고 안 떠가지고. 그러죠.
일단 먼저 말씀하세요.
제가 배달이 많지 않아가지고 실수를 많이 하네.
네. <laughs> 그렇게 하면서 배우시는 거죠. <laughs>
여보세요? 예, 여기 은희네인데요. 아, 그 동태찌개 시키셨잖아요. 근데 제가 다 끓이고 나서 이거 추가 이거를 봐가지고 알이 빠졌어요. 그래서 알값을 제가 따로 보내드려도 될까요? 죄송합니다.
저 왔다고 하세요.
아니요, 그 라이더분한테 제가 드렸어요. 서비스로 음료수 한 잔 드렸어요. 죄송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다행이네요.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나아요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고객님, 이거 현금 드려야 돼요. 잠깐만요. 네, 사천 원 맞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